대한민국 최고의 경마 축제 2019 코리아컵 코리아 스프린트 대회가 오늘 펼쳐집니다. 예시장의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시장이라 하면 역시 오늘 경주를 뛰는 경주마들을 미리 선보일 수 있는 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말의 상태, 말의 걸음걸이, 모든 정보를 모든 팬들에게 공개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시장에서 이제 16마리가 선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오늘 당일의 컨디션을 이 자리에서 또 기수와의 호흡까지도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에서 2019 코리아컵 코리아 스프린트 대회가 열립니다. 단거리 경주인 코리아 스프린트 1200m를 뛰게 되고요. 코리아컵은 1800m 중장거리 경주가 되겠습니다. 16마리의 말이 참가하는 코리아 스프린트, 그리고 11마리의 말이 참가하는 코리아컵. 참가국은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지금 5개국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번 대회 대한민국 경주마들이 꼭 우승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수준급 있는 말들이 지금 해외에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만 올해 한국에 지금 마련된 출전마들을 보면 블루치퍼를 비롯해서 돌콩, 두바이 월드컵에 도전했던 말까지 역대 최강으로 좀 준비가 됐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먼저 펼쳐지는 경주 1200m 코리아 스프린트가 되겠습니다. 예, 출발 게이트 번호 순서로 지금 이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1번 게이트의 다이아삭스, 2번 게이트 파이널 에너지, 3번 패스트 패스, 4번 돌아온 포경선, 5번 미국에서 온 홀리 리걸입니다. 6번 가온챔프, 7번 하트우드, 8번 스프링백 경주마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200m를 달리게 되는 순서이기 때문에 상당히 초반 스피드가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뒤에 이어서 이제 지금 게이트 번호 9번부터 글로벌 캡틴과 투데이, 페스터비노, 어글리 워리어, 블루치퍼, 에이스 코리아, 바코엘 코피, 그리고 원더볼트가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6번은 가온 챔프입니다. 임기원 기수와 호흡을 맞추게 되는데요.
네, 가온 챔프는 지금 토종 국산마입니다.
그렇죠.
액톤파크와 루비퀸의 자마이기 때문에 가온 챔프가 우승을 차지한다면 토종 국산마가 처음으로 국제경주 코리아 스프린트에서 우승하게 되는 역사를 남기게 될 텐데요.
네. 아, 네.
가온 챔프는 이제 코리아 스프린트 예선전으로 치러졌던 부산일보배 경주 그리고 SBS 스포츠 스프린트에서 연속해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이 코리아 스프린트에는 가장 먼저 출전권을 따낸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초반에 빠른 스피드가 무기인 말이기 때문에 과연 초반 이 승부수가 마지막까지 먹힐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네. 네, 가온 챔프에 대한 기대감을 또 한껏 또 올릴 수 있겠습니다. 참 한국에서 생산이 되고 지금 관리가 계속된 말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고요. 자, 이어지는 경주마입니다. 13번 게이트 주목해 보셔야 됩니다. 블루치퍼입니다.
네, 블루치퍼는 올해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우승 후보마입니다.
네.
블루치퍼는 이제 3세 때 데뷔를 해서 인상적인 경주를 펼친 후에 몸에 무리가 오고 이상이 생기면서 1년 4개월의 휴식을 가졌어요.
하하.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경주에 복귀한 이후에는 정말 경마 팬들의 눈을 즐겁게 하는 괴물마가 나타났다라는 평을 들을 정도로 상승세를 달려왔습니다.
네.
10마신 이상의 격차를 보이면서 연승을 계속해서 이어왔고요.
네.
직전 경주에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너스컵에 출전해서 기존 강자들을 모두 제치고 큰 차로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때 1600m 트랙 레코드.
네. 네.
네. 트랙 레코드를 또 기록을 하면서 지금 외신에서도 상당히 주목하고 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총 16마리가 참가하는 코리아 스프린트, 대한민국 경주마가 10마리, 그리고 해외에서 온 경주마가 6마리가 참가를 하고 있는 코리아 스프린트 대회입니다. 정말 많은 팬들이 코리아컵 스프린트를 보기 위해서 자리를 꽉 메워주셨네요.
네.
네.
지금 뭐 국내에서 최정상급 말들이고요. 또 해외 유명한 말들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직접 보기 위해서 아마 이 레지런파크 서울을 방문해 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경마 스포츠의 현재이자 미래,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국가대항전이라는 경주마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고요. 코리안 스프린트에 참가하는 다시 한번 16마리의 말을 살펴드리죠. 1번 게이트입니다. 다이아삭스, 2번 파이널 에너지, 3번 패스트패스, 4번 돌아온 포경선, 5번 홀리리걸, 6번 가온챔프, 7번 하트우드, 8번 스프링백 경주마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역시 5번 게이트인 홀리 리걸에 대한 인기를 또 알 수가 있고요. 9번 글로벌 캡틴, 10번 투데이, 11번 페스터비노, 12번 어글리 워리어, 13번 블루치퍼, 14번 에이스 코리아, 15번 바코엘 커피, 16번 원더볼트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장.